이야, 또, 예, 송이를 본 것 같습니다. 이 보시면 좀 볼록한데, 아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자, 야, 자, 보이십니까? 예, 요것도 송이인 것 같습니다. 이야, 좋다. 두 개. 또 아까 여기, 아, 자, 보십시오. 이리 세 개. 하나, 둘, 셋. 야, 이 비가 와서 이제 철수를 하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, 어이, 세 개가 아니 네 개네. 야, 이 보십시오. 네 개의 송이가 보여줍니다. 아따, 정말 좋습니다. 예, 한번 보십시오. 네 개가 다 쫙 들어옵니다. 뽑아야 됩니다. 자, 일단 요 네 개 하고
네 개나 있잖아.
또 옆에 하나 본 것 같습니다.
응, 완전.
우와, 딱. 우와. 요 한번 보십시오. 와, 이런 게 숨어 있습니다. 이런 게. 야, 이 보십시오. 이런 게 숨어 있습니다. 야, 아, 근데 상태가 비가 와서 그런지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. 와, 사이즈는 뭐 정말 good입니다. 근데 조금 말랑말랑합니다.
아, 내가 이런 거 짜봐.
야, 역시 이런 거는 큰 거는 저희 와이프가 잘 보고 잘 찾습니다. 자, 5개. 또 요 조금만 찾아보고, 예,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피싱킹TV입니다. 예, 오늘은, 예, 일하다가 요 오전 잠시 뭐 산에 한번 올라왔습니다. 혹시 요 정말 낮은 쪽입니다. 요쪽에도 송이가 올라올런지 한번 수색하러 올라왔습니다. 제가 주위를 일단 열심히 찾아보면서, 예, 송이버섯이 올라오는지 한번 매의 눈을 뜨고 한번 수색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나 보여줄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여기도 보니까 아침에, 예, 또 몇 분이 다녀간 것 같습니다. 야, 역시 뭐 포인트는 나만의 포인트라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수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
자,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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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하나 봤습니다. 수색 중에.
앞에 그 있네.
자, 요 하나 나왔습니다. 그럼 주위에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. 예. 요거는 다른 분이 묻어놨는 건지, 예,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뭐 하나 구경했습니다. 예, 그리고 또 주위에 한 번 더 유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야, 자, 보니까 요 일단은 요게는 볼록하고 요게는 나와 있습니다. 요거, 아씨, 요건 아니네. 자, 요게, 예, 아하, 또 두 개 또 발견했습니다. 오늘 뭐 잠깐 올라와 가지고 이 해마다 제가 여기서 몇 개씩 따먹는 자리인데, 예. 그렇지, 그렇지. 요. 자, 일단 4개 오늘 발견했습니다. 야, 그런데 이 너무 어립니다. 어린데 여기는 또 사람들이 이 보시면 완전 다니는 길 쪽이라서 묻어놨고 가지도 못하겠고 그렇습니다. 일단 좀 생각을 해보고 다른데 일단 수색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 되면은 요 자리 보존을 위해서 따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일단 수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아이고, 이 저보다 빠른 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뭐 바닥에 잘 표시 나는지 모르겠는데 다 뭐 헤비 파놨습니다. 조금 하루 어제 정도 와서도 조금 딸 게 있었지 않나 싶은데, 아, 요 하나 하나, 와, 다 잡으니까 바로 나옵니다. 이 보십시오. 야, 썩었습니다. 근데 이 보십시오. 비가 하도 많이 오니까 송이가 올라오다 이렇게 썩어버렸습니다. 야, 이 송인데 이 썩었어. 이 못 먹습니다. 바로 바로 밟아갖고 내년에 또 나게, 예, 두겠습니다. 아, 이거 아깝다, 아까워. 자, 또 주위에 자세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방금 조금 전 썩은 거 하나 보고 또 요렇게 내려와서 보니까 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. 또 하나 구경했습니다. 야, 이 주위에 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. 예. 하루만 빨리 와서도 자꾸 그 생각밖에 안 듭니다. 자, 일단 또 이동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쑤셔가다가 없어서 하산하려다가 또 와이퍼가 여기 또 요렇게 사이즈는 괜찮습니다. 예. 아직 조금 어리긴 어린데 이런 데는 길이라서 따긴 따야 됩니다. 예, 놔두면은 자리가 발각이 되기 때문에 요렇게 또 돌 옆에서 요렇게 하나 나오는 거 봤습니다. 또 한 번 더 요 유심히 한 번 더 찾아보고, 예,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또 가서 일도 해야 되고, 안 그러면 시간 조금 남으면은 요 또 자그마한 산 한 번 더 올라가 가지고 확인도 한번 해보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 야, 딱 어쨌든 이 보십시오. 좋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 네. 자, 또 찾아보겠습니다.
볼 자신 있다니까. 그 땅속에 있는 거 먹으면 돼.
야, 또 요렇게 지금 뭐 잠깐 또 거기서 하산하고 시간이 점심시간이 아직 조금 남아서 요 또 나지막한 산에 요 올라왔습니다. 요 해발은 뭐 많이 되면 50m. 예, 지금 제가 올라와 있는 자리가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아이고 어쨌든 또 여기서도 요 송이 구경 한번 했습니다. 보십시오. 야, 다 좋다. 또 한번 주위를 찾아보면서 지금 비가 이제 한 방울씩 내리고 있습니다. 퍼뜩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비도 꼼꼼하니 오고 또 예, 하나 발견했습니다. 야, 이 정도면 뭐 채취할 만합니다. 예, 또 다른데 어디 있는지 보고. 요 밑에 요 또 한 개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예. 자, 요거는 좀 적습니다. 일단 요 하나는 채취를 하고 또 퍼뜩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야, 다 좋다. 정말 좋습니다. Good.
야, 오늘 짬산을 치고 대박입니다. 자, 옆에 요, 자, 돌려보겠습니다. 요 송이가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손다리 쫙 가보십시오. 요. 와, 올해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송이가 그렇게 이 상태가 그리 좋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야, 그래도 또 여기서 또 이렇게 하나 봤습니다. 아, 오늘 뭐 조금 이따 점심 먹으러 갈 건데 뭐 밥맛이 절로 날 것 같습니다. 야, 아, 이 한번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 이 송이 한번 보십시오. 상태가 영 안 좋습니다. 아, 또 뿌리가, 아, 이거 밑에서 또 하나가 더 올라오는 게 있습니다. 요. 아, 이까지 건드려 버리면 안 오를 것 같은데. 야, 일단 잠시 끄고, 예, 채취하고 또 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요 하나 구경했습니다. 어이구, 이 두 개가 올라옵니다. 두 개가.
두 개가
예. 자, 요 또 와이프가 이렇게 송이, 쌍송이를 찾았습니다.
한 개인 줄 알았더나.
야, 이건 한 개는 채취하고 한 개는 놔둬야 되는데 보니까 이게 한 개 채취하면 한 개를 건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또 채취 안 하는 걸로, 예, 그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요것도 좀 살 묻어주고, 예, 낙엽 가지고 살 묻어두고, 예, 조금 더 키워서 따먹는 걸로 그리 하겠습니다. 예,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마 더 보이면 좋고, 예, 안 보이면 안 보이는 대로 오늘 뭐 그래도 송이 구경을 많이 했습니다. 이제 여기는 한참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예, 자, 이동하겠습니다. 이야, 또, 예, 송이를 본 것 같습니다. 이 보시면 좀 볼록한데, 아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자, 야, 자, 보이십니까? 예, 요것도 송이인 것 같습니다. 이야, 좋다. 두 개. 또 아까 여기, 아, 자, 보십시오. 미리 세 개. 하나, 둘, 셋. 야, 이 비가 와서 이제 철수를 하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, 어이, 세 개가 아니 네 개네. 야, 이 보십시오. 네 개의 송이가 보여줍니다.
아따, 정말 좋습니다. 예, 한번 보십시오. 네 개가 다 쫙 들어옵니다. 예, 이제 오늘은 요거는 채취하고, 예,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혹시 요것도 좀 볼록한데, 아, 아니네, 나무네. 자, 네 송이 좋습니다. 요 조금 짧지만 그래도 할 수 없습니다. 요거는 채취하겠습니다. 예, 보시죠. 자, 하나.
아빠, 이거 완전
집 와이프가 큰 거 하나 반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이는 뭐 잘 뽑히니까 쑥쑥 뽑아 버리겠습니다. 예.
나 사진 안 나오게 해주세요.
아따, 조금 더 컸으면 좋긴 좋은데, 그래도 뭐, 아이고, 만족합니다. 아, 이는 좀 작다. 그래, 붙어 있어서 할 수 없이 뽑아야 됩니다. 자, 일단 요 4개 하고
네 개나 있잖아.
또 옆에 하나 본 것 같습니다.
응, 완전.
우와, 따. 우와. 요 한번 보십시오. 와, 이런 게 숨어 있습니다. 이런 게. 야, 이 보십시오. 이런 게 숨어 있습니다. 야, 아, 근데 상태가 비가 와서 그런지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. 와, 사이즈는 뭐 정말 good입니다. 근데 조금 말랑말랑합니다.
어, 내가 이런 거 따라.
야, 역시 이런 거는 큰 거는 저희 와이프가 잘 보고 잘 찾습니다. 자, 5개. 또 요 조금만 찾아보고, 예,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비도 오는데, 비도 이렇게, 예, 버섯이 탐스럽게 요 자라고 있습니다. 예, 아이고, 오늘 산행도 이제 여기에서 마치고 밥 먹으러 내려가겠습니다. 예, 비가 올라올 때만 해도 조금 왔는데 지금 조금 많이 오는 편입니다. 예, 빨리 하산을 서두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또, 예, 짬 산행, 예, 송이버섯 산행, 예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, 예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, 예, 잠깐 그래도 뭐 이렇게 7개, 물론 조그만 것도 지금 한 2개 정도 있습니다. 같이 붙어 있어서 딴 것도 있는데, 예, 보십시오. 사이즈 보시오. 오늘 또 꽃버섯이 예, 오이꽃버섯 또 요만큼 채취했습니다. 이 참 찌짐 구워 나면은 정말 맛이 있습니다. 자, 오늘 뭐 오전 일 마치고 잠깐 간 사이에 이만큼 땄습니다. 예, 좋다.